자, 이런 상태로 풀 발랐죠? 지금 골고루 바닥까지. 그 다음에 쭉 하면은 풀 스며나오는 거 보이시죠? 이렇게 이걸 닦아줘야 돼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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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리고 여기 튀어나오는 게 없게끔
음.
쭉 밀어서 확인하고
음, 어, 물티슈, 물티슈, 예, 물티슈.
네네. 여기 묻을까봐 그래요. 일단은 바닥만 먼저 닦아내셔도 되고요. 편한 대로 하셔도 돼요. 자, 그리고 못 이렇게 해놨죠. 여기 보시면은 요만큼까지 해서 들어가도 상관없습니다.
음, 색 맞춰서.
네. 근데 이게 조금씩 다 달라요. 나머지 두께가. 이거 확인하셔야 돼요. 위치를 조금씩. 자, 그러면 바닥에 딱 댄 상태에서 못 머리와 망치 머리가 수평이 되게 기울어지면은 당연히 못이 휘어지겠죠? 수평이 되게 해서 들어갔죠? 얘를 살짝 빼세요. 나머지 벌어졌는지 한번 확인하고 괜찮으면 안 보이죠?
어머, 어머, 어머머머, 어머머, 티가 안 나요.
손으로 만져지면은 안 돼요. 못이. 아시겠죠?
너무 예쁘다.
손으로 만져지면 안 돼요. 자, 그 다음에 옆에다가 한 일 센티미터 또, 네, 이 못이 워낙 작아서 그래요.
세상에나. 어, 너무 예쁘다. 진짜 티가 안 나네요. 완전 어머,
자, 똑같이 또 여기다 박아놓고 또 원하는 위치에다가 똑같아요. 치우고 손으로 만지고 괜찮죠? 그러면 나머지를 또 닦아주시면 돼요. 스며나오고.
근데 나중에 선생님 오일이나 뭘 하신 건가요?
어, 얘는 지금 여러 가지 버려진 목재 갖고 만든 거라서 이렇게 색깔이 막 섞여 있는 거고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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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얘는 이 색깔 그대로 나올 거예요. 그래서 풀 나온 데 있으면은 닦아주세요.